당신에게 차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? 새로운 시작, 희망, 꿈, 동반자. 당신에게 소중했던 그 의미가 지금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도이치 개러지. 지난 이야기, 고객님의 차량인 엠쓰리와의 만남, 고객님의 차량을 간단히 점검한 후 대한민국 최고의 M 기능장들이 모여있는 M 개러지로 출발. 과연 고객님의 차량은 어떤 상태일까요? 이곳은 바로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내에 있는 국내 일 호 M만을 취급하는 M 퍼포먼스 개러지 되겠습니다.
일 호입니까? 아, 와.
이번 고객님의 차를 restore할 곳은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도이치모터스 BMW M 퍼포먼스 개러지. BMW M 퍼포먼스 개러지는 국내 최고의 M 기능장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마스터 레벨의 테크니션이 상주하며 일반 서비스 센터와는 달리 라운지 형태로 운영되어 편안하고 감각적인 M 전용 상담 공간으로 고객님들에게 프라이빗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M 마니아들의 놀이터이자 M 고객님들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. 어, 여기 차 와 있다, 차 와 있다.
아,
아이고, 기능장님 안녕하십니까?
어? 안녕하십니까.
처음 뵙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여기 차, 여기 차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도이치모터스 M 개러지를 담당하고 있는 이종관 부장입니다. 저희 M 개러지에서는 BMW M 차량과 하이비클 퍼포먼스 차량을 전담으로 수리 및 점검을 하는 곳입니다.
아이고, 기능장님, 저 저희 때문에 큰 짐을 떠안게 되셨는데요. 각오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저도 지금 요 이사십육 엠쓰리 모델을 너무 오래간만에 센터에서 보기도 했고요.
네. 그러시겠. 네. 그 당시에 사실 기능장님 시절에도 되게 드림 카 중에 하나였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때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, 알겠습니다. 예.
그리고 일단은 어떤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또 차주가 원하는 포인트도 있고 할 테니까 일단은 함께 살펴볼까요?
네네. 외관 쪽으로 보시면 앞범버, 그다음 휀다, 앞도어, 뒤 휀다, 뒷범버가 색깔이 다 안 맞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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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보입니까?
예.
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기능장님은 또 그걸 다 캐치를 하시는구나.
예. 예.
못 보시는 것보다 보는 게 낫지.
아, 그, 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봐야 해.
<laughs>
저쪽을 보시면은 외부에서 이제 수리가,
네네. 한번 가볼까요? 아니, 매 눈으로 그걸 잠깐 사이에 그 훑으셨어요?
예, 이쪽 휀다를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그 퍼티
네. 아!
아,
부분이 마감이 잘 안 돼 있고,
아니, 그리고 뭐 이, 이 안에도 뭐, 뭐 어쩌다고 막 그러던데.
이게 다 날렸네, 여기까지.
<laughs> 빨리 칠하려고 이런 것들을 탈거를 안 하고 그냥 마스킹만
아, 네.
마스킹 처리하다 보니까.
하니까 칠을 하면서 칠이 다 날려 있는 게 들이 지금
네, 네.
어허.
보이거든요.
뭐 긴 말이 필요 없네요. 뭐 이런 부분은 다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네요.
네, 네, 네,
아, 근데 이 이상하게 여기 잘 보이네.
어.
이 잠깐만, M, M이 보여주는데?
네, 요, 요.
네.
이게 뭔가 비밀이 있어, 이 이게? <laughs>
그 다음에 외장
<laughs>
네.
쪽에서는 사이드 미러가
예, 덜렁거려요.
네,
이것도
버덕버덕거리고 아예
네.
고객이
작동이 안 된
네, 네.
얘기하셨던
네,
상태이기도 하고, 예.
포인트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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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더 정확하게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제가 한눈에 보는 거는 이구이 엠쓰리 거 휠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,
네. 맞습니다. 네.
예.
아무래도 이 휠을 장착하고 있으면 차가 좀 운동 성능이 좀 떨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고요.
네, 네, 네. 네, 네.
또 지금 안에 있는 디스크, 그 일명 그 환기식 타공 ventilation 디스크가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 부분이 빠져 있어서 제동력도 아무래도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는 증상이 생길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네.
나머지 부분은 뭐 들어봐야지 알지 않을까요? 차를?
네, 한번 차를 들어보겠습니다.
여기, 저기.
예, 예, 예. 아, 진짜 예쁘다. 아, 저 하체. 저 이게 지금 차주분의 얘기로는 부싱류들이 좀 이제 뭐 덜그럭거리고 하는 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그러거든요.
네네네. 아, 네네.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실제로 이제 주행 테스트를 지금 진행해야 어떤 부분에서 좀 소리가 나는지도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, 이 차량 같은 경우 여기 볼이랑 여기 볼이랑 노후가 돼서, 예.
네. 네, 네. 소리가, 아, 네, 네, 네.
디퍼런셜 쪽에 약간 뭐 누유가 있는 경우가 이게 많은데, 이 차가.
네, 그래서 요 안에 실제로 움직이는 구리스가 도포가 돼 있는데 오랜 시간 하면은 이제 날려서, 예, 그래서 실제 누유가 발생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구리스가 이제 옆으로 많이
아, 여기 약간 좀, 아, 그게 조금씩 이제 배어나, 어, 녹아내리면서
아.
튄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그냥 뭐 좀 더 재충전을 해야 하거나 그래야 됩니까? 아니면 내비두면 됩니까?
아니요, 그거는 재충전할 필요는
그럴 필요는 없고, 할 필요
교체를 무조건,
없으신 거예요. 예.
없고.
아.
예.
아.
여기 안에 있는 부싱이 잘 나가요.
아하.
그래서 통상적으로
아.
아주 그 숏 스트로크로 많이 움직이는 차일 거 아니에요.
오래된, 예, 그래서 실제적으로 얘가 못 버티고 있으면
아.
예.
바퀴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
아.
아.
주행 안정성이 좀 틀어지니까 대부분 요거를 통째로 많이들 교체를 하시는 경우도.
와, 이 M 전용 줌을 봐봐.
예,
M이 양각이 딱 돼 있네.
아, 거기 써 있어요?
예.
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도 M 로고 봐봐.
와. 와.
이 부품에 이렇게 양각으로 M을 각인했다는 건 그만큼 그 당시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의 표현 아니겠어요?
그렇죠. 좀 더, 더 와일드한 주행이 필요한 차니까 부품을 내구성을
예.
음.
좀 높게 하려고 따로 엠쓰리만의 부품을
와.
그렇죠, 그렇죠.
만든 그런.
야, 저 처음 알았습니다.
육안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많은 부분을 교체해야 될 게 보이긴 또 하네요. 어느 면에서 보면.
네, 맞아요.
예.
어, 기능장님이 차량을 봐주시고 생각보다 문제점이 많아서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. 근데 대한민국 최고 M 개러지에서 제 차를 봐주신다고 하시니까 기대도 많이 되고요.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지 정말 상상만 해도 즐거운 기다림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이렇게 봤는데 막상 들고서 보니까 외장도 안 보이던 게 막 보이고 막 그런 게 좀 있는데요.
네. 네네. 아까 얘기했듯이 브레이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원래 제 거로 했었으면 더
네. 그렇지.
반,
이 차가 가지고 있는 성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느껴보고 타보, 타실 수 있었던 게 조금 저는 아쉬운
네.
제가 오늘 집에 가서 반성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.
점이 있거든요. 네.
<laughs>
이게 실은 진짜 많이 이제 남아있지 않은 개체고, 그리고 도이치 개러지 시즌 투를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대리만족을 느끼고 지금 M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M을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이 또 어느 한 면에서는 우리 M 퍼포먼스 개러지를 만나면서 이번을 계기로 아, 저기가 있으니까 좀 믿고 나도 M을 소유해도 될까?
네네.
이런 마음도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까지 생겼어요, 지금.
음, 네네네.
그래서 그런 면에서 지금 좋은 결과물이 좀 나와준다면은 여러모로 우리가 다 행복하지 않을까.
네네네.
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차량은 지금 출고한 지 십팔 년 정도 지난 오래된 차량이고, 외관상으로 확인했을 때는 지금 도장 품질이 외부에서 수리한 흔적들이 많이 보이고요. 좀 더 구체적으로 점검은 해봐야 되겠지만 아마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하부의 부싱이라든지 서스펜션들의 제품들이 노후가 돼서 아마 소음이라든지 제 기능을 못하는 게 아마 나중에 확인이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. 지금 외관에서 보이는 타이어, 휠, 순정품이 아니어서 차량에 맞는 순정품으로 교체가 진행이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디스크 로터, 로터도 엠쓰리가 가지고 있는 순정 타공 디스크로 교체가 될 것이며, 범퍼, 도어, 펜다, 외부에서 수리한 흔적들이 많이 보이고 너무 많은 상태입니다. 고객님께서 오래된 차를 지금까지 소유를 하고 계시는 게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 그 의미를 지켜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당신의 소중했던 의미를 지금 restore합니다. 다음 이야기. 드디어 시작된 restore. 그리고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몰래 카메라. 과연 고객님 모르게 잘 진행될 수 있을까요?